선생님, 우리 멍멍이가 너무 아파요. 선생님, 우리 멍멍이를 구해주세요.
주사 맞겠다.
주사 맞아야 돼요? 아, 망망망망. 아파요, 망망망망.
괜찮아.
괜찮아요?
괜찮아.
고마워요.
이거는
밴드 아니야, 밴드?
밴드야.
밴드.
밴드야.
<laughs>
아, 멋진 수의사 선생님.
옳지, 고기도 먹고.
이빨에 껴.
이빨에 고기가 껴?
이빨에 꼈어?
<laughs> 어디 꼈어? 예인이가 빼줘야지, 그럼 고기를.
희나, 이걸로 고기 빼줘.
고기 빼줘.
고기 빼줘.
고기 빼줘. 옳지. <laughs> 고기 꼈다, 예인아. 멍멍이 입에 고기 꼈어, 또 이빨 사이에. <laughs> 고마워.
<laughs>
아, 놀아줘.
강아지 놀아주는 거야?